제가 아는 분 중에 남자분인데 재혼을 하시겠다고 하면서 만나는 여성분이 두 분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두 분의 성격이 극명하게 달라서 어느 여성분과 재혼하는 게 좋겠느냐고 저한테 묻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뭘 고민하시나요? 재혼은 반드시 깨질 건데 어차피 깨질 건데 그렇게 고민되시면 삼혼하시고 두 분과 다 살아보세요 했습니다. 우스갯소리처럼 넘어갔지만 저는 대부분의 재혼은 깨진다고 봅니다. 특히 이런 분 같은 심보로는 결혼을 해도 유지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사실 재혼을 해서 백년해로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또 어떤 남자분은 이혼하고 혼자 사시다가 나이가 드니 병원 갈 때 너무 쓸쓸하다고 하시더군요. 혼자 병원에 가서 접수하고 검사하고 결과도 혼자 듣고 수술하러도 혼자 가고 그러다 보니 배우자가 돌봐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더랍니다. 그런데 이분이 병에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고 퇴원하셨는데 여자가 유기농으로 정성스럽게 밥을 해줘야만 오래 사실 것 같더래요. 그래서 당장에 결혼할 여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분 연세가 80세나 되셨는데 50대 이하 여성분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50대 이하예요 하니까 여자가 나이 먹으면 밥을 못 해준다고 조금 있다가 내가 병수발해야 할 수도 있으니 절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를 자기를 수발하려고 하면 50대 이하여야지 이러시더라고요. 아, 이건 정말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 의식주를 못 챙겨서 재혼을 하려는 이런 분들은 안 봐도 그 결혼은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재혼하게 될 여자분도 자기 인생이 있고 미래에 대해 꿈꾸는 게 있고 남자에게 기대하는 게 있겠지요. 의식주 때문에 배우자가 필요한 것이라면 가사도우미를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둘이서 괴로운 것보다는 혼자서 외로운 게 낫다. 이 말에 얼마나 공감하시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혼을 합니다. 그런데 망각의 동물인 우리 인간은 외로움이 싫어서 또다시 재혼을 합니다. 요즘 재혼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물론 이혼율도 높습니다. 재혼 삼혼을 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판단력이 없어서 결혼하고, 인내력이 없어서 이혼하고, 기억력이 없어서 재혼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재혼 전 아무리 뜨겁게 사랑해도 헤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을 모르고 재혼했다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 하며 후회해도 늦은 것입니다. 오늘은 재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런 분들은 재혼을 해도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 직장에서 계속 다니는 것도 어렵고 한 배우자랑 백년해로 하기도 어렵다. 이런 농담이 있을 만큼 결혼을 해서 백년해로 하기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이혼율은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듭니다. 10위 밖으로 나가 본 적이 없고 이혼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혼율이 높으면 뭐가 또 높을까요? 재혼율이 높지요. 이혼하고 다시 새 삶을 찾는 부부들이 과연 행복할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혼은 결혼한 부부 40% 정도가 10년 안에 이혼하지만 재혼은 70% 이상 이혼한다고 말합니다. 네 커플 중에 세 커플은 다시 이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혼, 4혼을 반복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재혼이 초혼에 비해 이혼율이 상당히 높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혼을 하면 안 되는 4가지 이유와 재혼 후에 이혼하는 사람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혼한 부부가 다시 이혼할 확률이 높은 이유. 첫 번째는 재혼 가정 구성이 복잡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내 자녀와 재혼 배우자의 자녀로 인한 양육권, 양육비, 위자료, 그로 인한 경제적 부담 등의 현실에 직면합니다. 또한 전 배우자와의 왕래나 만남 등에서 오는 불신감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재혼한 젊은 부부들 같은 경우 아이들이 어립니다. 그래서 각자 자녀가 있어서 자녀들을 데리고 결혼하는 경우도 있고 한쪽은 초혼이고 한쪽은 재혼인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아이들 때문에 재혼이 잘 깨집니다. 처음에 결혼할 때는 당신 아이는 내 아이나 마찬가지야. 내 아이처럼 길러줄게 그렇게 말합니다. 친양자 입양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아이를 입양을 시켜서 성도 바꾸고 아이를 데려옵니다. 물론 바람직하지요. 재혼 과정에 있어서 자녀들 간의 성이 달라서 학교에서 놀림거리가 되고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친양자 제도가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어떤 문제를 가지고 다투냐 하면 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재혼한 부부다 둘 다 전문직으로 굉장히 돈을 잘 벌었습니다. 부부가 강남 대치동에서 살았는데 둘 다 아이가 초등학생이었어요. 근데 아빠가 뭐가 불만이냐면 와이프가 자기가 데려온 아들한테만 신경 쓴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기 자식은 10만 원짜리 학원을 보내면서 내 자식은 5만 원짜리 학원을 보내고 우리 아이가 편식한다고 먹을 것도 제대로 안 해주고 옷을 사줘도 자기 아이는 3개 살 때 자기 애는 한 개밖에 안 사준다는 거예요. 생계비는 똑같이 내는데 내 아이 네 아이 따지면서 내 아이들을 차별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갈등을 겪고 사실 내가 낳은 내 자식도 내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는데 남편의 자식이나 아내의 자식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자녀들이 반감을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당신이 뭔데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심심치 않게 그러면 얼마나 상처를 받겠습니까? 내가 너의 생부 생모는 아니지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감정의 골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패륜적인 행동들이 나오면서 결국 아이들 때문에 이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초혼에서 겪었던 갈등의 원인이나 해결책을 모른 채 전 배우자와 반대의 성향을 만나면 똑같은 지점에서 똑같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전 배우자와 계속 비교하며 좋았던 점은 그대로 요구하고 나쁜 점은 용서 못하는 자신만의 잣대가 결국 상대를 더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결혼 생활에 실패해서 재혼 삼혼을 하면서 인생을 보내는 분들 중에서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배우자는 신경 쓰지 않으면서 혼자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후에 혼자 살려고 하니 외로울 것 같고 걱정도 되고 해서 재혼이나 삼혼을 생각하십니다. 특히나 자신은 혼자서 자유롭게 지내는 게 좋은데 자녀를 직접 양육하고 있는 경우에는 혼자 육아하는 것에 대한 부담을 느껴서 본인을 대신해서 내 자녀를 돌봐줄 수 있는 배우자를 찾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본인의 자유로운 영혼과 이혼 사유에 대한 아무런 해결책이 없으면서 개선하거나 고칠 생각 없이 내 불편함만 해결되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기적인 마음으로 재혼을 하면 이혼하기 쉽습니다. 특히 외롭다는 이유로 재혼을 하게 되면 90% 이상 다시 이혼한다고 합니다. 이혼한 부부에게 왜 이혼하게 되었냐고 이혼 사유를 물어보면 대부분 돌아오는 답변이 성격 차이라고 합니다. 성격 차이로 이혼한 것은 어쨌든 배우자가 나와 다른 가치관을 주장한다거나 다른 성격을 보일 때 조화롭게 맞춰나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는 큰 이유가 됩니다.
나의 성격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성격을 맞춰주기 어려워서 이혼을 하게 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성격 차이로 이혼한 부부들은 본인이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이혼을 하고 시간이 흘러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재혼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다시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만남을 이어갈 때는 간도 쓸개도 모든 것을 빼줄 것처럼 하더라도 결국 시간이 흐르면 마음이 식어서 본인의 원래 나쁜 성격이 드러나게 되고 또다시 이혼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두 번은 실패할 수 없다는 강한 의지가 부담이나 욕심으로 넘어가면 더 큰 집착으로 변합니다. 결혼을 잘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유지의 방법은 모른 채 그저 의욕만 앞서다 보면 세 번, 네 번의 결혼도 같은 곳에서 넘어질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만약 전 배우자가 바람을 피워서 이혼했을 경우 배신감으로 인한 상처가 너무 커서 재혼한 배우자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혼을 서두르지 말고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또한 전 배우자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에서 급하게 재혼하는 경우도 파국에 이르는 지름길입니다. 결국 자신의 쓴뿌리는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너무나 아프고 보고 싶지도 인정하고 싶지도 않은 불편한 나와의 대면입니다. 그러나 두 눈을 똑바로 보고 용기를 내어 나와 소통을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해결해야 어느 누구와의 관계성에서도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사랑에 빠지거나 재혼을 생각할 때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전 배우자와의 갈등이 다시 새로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재현되거나 반복되기 시작하며 또는 새로운 갈등을 겪게 되면서 회의와 혼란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국의 타임스라는 신문사에서 취재한 기사에 따르면 영국에서는 매년 10만 명이 재혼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번째 결혼보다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결혼의 만족도는 초혼의 경우가 60% 가장 높고 한쪽이 재혼인 경우가 50%, 둘 다 재혼인 경우가 30%로 제일 만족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시 결혼을 할수록 기대는 높아지고 실패하면 안 된다는 두려움 때문에 실망도 큰 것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재혼을 했을 때는 처음 결혼했을 때보다 불행할 확률이 높습니다. 차라리 결혼 말고 연애만 하는 것도 정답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친구처럼 편하게 지낼 만한 분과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편하게 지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돈 때문입니다.
왜 돈 때문에 이혼을 하는 걸까요? 너무 안 줘서 재혼이 깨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한 번의 이혼의 경험을 거쳐서 재혼을 하게 되신 분들에게는 여러 가지 깨달은 교훈이 있습니다. 이러지 말아야 된다라는 교훈도 있지만 이것만은 내가 뺏기지 말아야 되겠다는 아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재혼한 배우자한테는 돈을 계산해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혼처럼 전부를 맡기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필요한 생활비를 무슨 계약금 주듯이 얼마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결혼하면 생활비로 얼마를 주겠다 약속을 해서 결혼했는데 처음에 결혼할 때 300 주다가 그 다음에 200 주다가 그러더니 당신도 벌잖아. 네 돈은 네가 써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더럽고 치사하니 각자 돈은 각자 쓰자 하게 되고 경제적인 부분에서 초혼처럼 쉽게 합해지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계산적으로 빠지게 됩니다. 돈에 관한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재혼이 돈 때문에 깨지게 되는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각자가 배우자 몰래 자신의 자녀들에게 돈을 빼돌립니다. 65세 정도 넘어가면 이 증상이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점점 늙어간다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남기고 갈 재산을 미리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초혼 부부는 이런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재혼한 분들은 나 죽고 나면 재혼한 배우자가 가져가는 것이 싫고 내 피가 흐르는 내 친생자들한테 주려고 합니다. 재혼한 배우자한테는 이상하게 안 주려고 하고 자기 자식들한테 빼돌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발각이 되면 부부싸움을 하게 되고 갈등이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재혼한 배우자는 계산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 영감이 이 마누라가 이 재산을 자기 자식한테 주기 전에 내 돈 내 몫을 챙겨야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여기서 또 많은 이혼이 나옵니다. 정말 젊었을 때는 자녀들 때문에 갈등의 발단이 되는 경험이 많지만 그 외에는 거의 돈 문제입니다. 돈을 주지 않아서 또는 자기 자식한테 빼돌려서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어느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과거에 아내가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사업하다가 부도날지도 모르니까 내 앞으로 아파트 명의를 바꾸는 게 좋겠어. 그래서 증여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은퇴를 하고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그제서야 전처의 자녀들이 마음에 걸리더랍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우리가 사는 아파트가 너무 크니까 좁은 데로 옮겨가고 아파트 팔아서 우리 아이들 좀 주면 되겠냐. 내가 미안한 게 있어서 그래라고 말했더니 단호하게 딱 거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궁금하셨던 것은 아내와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내가 더 먼저 죽을 건데 그럼 내가 죽으면 내 자녀들은 아무런 상속을 못 받지 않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먼저 죽고 나서 나중에 지금의 배우자가 죽으면 그 재산은 누구한테 상속되냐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 아내의 전남편 자녀한테만 상속이 됩니다. 이 문제가 또 굉장히 첨예하게 대두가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모하고 친생자는 사실 상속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계모한테 증여한 날로부터 1년 내에 만약에 돌아가신다고 하면 유류분 청구라도 할 수 있는데 그걸 증여한 다음에 1년이 지나버리면 유류분 청구도 안 됩니다. 아무런 상속권이 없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내가 죽기 전에 재산분할이라도 받아서 내 자식들한테 줘야지 생각하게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이혼을 선택하게 됩니다. 재혼 후 이혼하는 사람 특징. 첫 번째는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식는 사람입니다. 20대에 결혼해서 30대에 다시 재혼하는 경우도 많지만 압도적으로 황혼이혼이 늘면서 황혼 재혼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40대 중반 이후 50대 이후에 재혼하는 분들에게 왜 재혼하셨어요? 물으면 저를 너무 좋아해서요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좋아했는데요? 물으면 제가 일하는 직장에 매일같이 와서 기다리고요. 매일 집에다 데려다 주고요. 제가 회가 먹고 싶다 그러면 인천 바닷가 횟집까지 가서 사주고요. 너무 잘해줘서 그 사랑만 받아도 살 것 같았어요. 초혼에 실패해서 그 배우자한테 받은 상처가 컸는데 이 사람은 다 어루만져주고 그 상처를 치유해 줄 것 같아서 결혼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20대 때는 사랑이 뜨겁습니다. 하늘의 별도 따다 줄 것 같고 밥을 안 먹어도 살 것 같은데 나이 40, 50 넘어서 초혼에 실패하고 한 번의 상처를 겪은 분들은 사랑만 갖고 사는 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길게 가지 않습니다. 결혼에서는 사랑이 아닌 다른 요소가 이 결혼을 유지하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자녀를 잘 기르겠다, 자녀를 성공시키겠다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이 성실하고 굶기지 않고 하니까 그것만으로도 만족한다. 아내가 착하고 우리 부모한테 잘하고 아이들 잘 기르고 알뜰살뜰하니까 그래 비록 예쁘고 여우짓은 안 해도 믿음직해서 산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한 번의 결혼을 실패한 분들이 정말 20대 때처럼 너무 뜨겁다 해서 계속 뜨거울까요? 끝까지 뜨거우면 되는데 절대 끝까지 뜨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연세에 맞는 성숙이 되지 않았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잠깐의 뜨거움, 열망과 욕망, 충동, 이런 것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경우입니다. 재혼에서는 초혼보다 그 뜨거운 사랑이 빨리 식더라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나 아니면 죽을 것 같고 온 열정을 바쳤던 사람이 재혼하고 난 이후로부터는 신부한테 너 이거밖에 못해. 너 전에 결혼도 그래서 실패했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뜨거운 사랑에 기대서 재혼한 분들은 갑자기 하늘에서 땅으로 뚝 떨어지는 것 같은 변화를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겪는 배우자는 한 번의 실패가 없었더라면 노력을 더 할 텐데 이걸 계속 끌고 가봐야 결론이 어떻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혼을 좀 더 빨리 선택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신의 감정만 몰입해서 20대처럼 뜨거운 사랑을 보인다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신뢰가 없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재혼은 초혼과 다르게 구체적인 약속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돈 문제입니다. 이혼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보통 재혼하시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사는 집은 어디에 마련을 하고 한 달에 생활비를 얼마를 줄 것이다. 예를 들면 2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전처나 전 남편의 자녀가 있으면 얘들 학비는 내가 어디까지 대줄 것이고 하는 이런 약속들을 구체적으로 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미처 석 달이 안 돼서 깨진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번 달은 내가 좀 부족하니까 당신 돈으로 우선 써 하는 순간 진짜 고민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것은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갑자기 환경이 어려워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렇게 한 말을 지키지 못했으면서 너무 당당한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상대 배우자를 돈 보고 결혼한 꽃뱀 취급을 하십니다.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생활비를 준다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계획이라는 게 생깁니다. 여기서 부식비는 얼마하고 관리비는 어떻게 내고 그 다음에 각자 보험 내고 그 다음에 휴대전화 요금 내고 이런 계획이라는 걸 갖고 결혼을 했는데 이게 무너진다라고 하면 애정도 식기 마련이겠죠. 석 달도 못 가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는 사람은 신뢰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재혼은 20대 때 30대 때 뜨거운 열정으로 만나서 아무리 고생하더라도 라면 반 개씩 나눠 먹으면서 살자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재혼은 왜냐하면 그 조건 때문에 결혼했다가 아니라 초혼에 대한 실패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시작하고 싶었던 그 꿈이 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혼처럼 못 버팁니다. 그걸 못 버틴다고 순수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혼을 전제하고 사소한 거라도 약속한 걸 지켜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정말 심각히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내 자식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먼저 각자의 자녀와의 관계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인터뷰 사례를 하나 들겠습니다. 세상에요. 제 남편이요, 아내가요. 자기 애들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서 한 번도 연락도 안 했거든요. 우리 재혼할 때도 결혼식 할 때도 오지도 않고요. 평소에 연락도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부동산이 올라서 상가 하나 팔려고 하니까 얘들이 갑자기 연락하고 찾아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홀딱 넘어가 가지고 그동안은 정말 원수처럼 하고 말도 못 꺼내게 하더니 이 애들한테 갑자기 1억 원을 넣어주고요. 상가 팔면 반을 나눠준다고 하고 이러는 거예요. 이런 경우 자녀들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가 반 이상입니다. 차라리 내 재산이 얼만데 내가 다 쓰고 죽을 수는 없고 자녀들한테 얼마 주고 당신 자녀한테도 이렇게 주고 우리는 이것만 갖고 삽시다. 이게 더 신뢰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재혼하신 분들께서는 65세가 지나시면 회귀본능처럼 내 핏줄이 통한 자녀들한테 주시려고 하십니다. 내 배우자의 재산에 대해서 내 자녀는 상속권이 없기 때문에 65세 이상이 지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집까지 다 자기 자녀한테 준다라고 하면 이것은 내 노후 생계의 문제가 됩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건 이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혼할 때 내 자녀들 신경 쓰지 마. 당신만이 최고야. 이거보다는 내 자산이 얼마인데 자녀들에게는 얼마를 줄 거고 당신하고 난 이렇게 살고 이런 계획을 밝혀주시는 분이 더 신뢰가 있는 분입니다. 재혼 삼혼을 할 때 여성분과 남성분이 원하는 이성상이 다른데요. 재혼의 이유와 목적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재혼할 때는 재혼할 남자의 조건을 많이 본다고 합니다.
돈, 경제력입니다. 물론 뜨거운 사랑 때문에 재혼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남자와 재혼을 해서 또 다른 사랑을 꿈꾸고 가정을 이루면서 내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은 이런 욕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성분의 조건을 안 보는 것은 아닙니다. 대단한 부자가 아니더라도 한 달에 얼마씩 들어오고 남한테 돈 안 빌리고 살 정도의 경제력은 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돈돈거리는 사람은 사랑보다는 돈이 바탕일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욕구가 충족되지 못하거나 돈이 없는 순간 깨지게 되므로 신중하셔야 합니다. 남자들은 밥 먹고 옷 갈아입고 세탁하고 청소해 줄 사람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 재혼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양육해야 될 아이가 어리다고 하면 아이를 돌볼 여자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은 평생 함께하고 싶은 배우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식모를 찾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조건을 따지는 분들은 재혼 3혼을 해도 이혼할 확률이 높습니다. 감사할 줄 알고, 미안한 줄 알고, 창피한 줄 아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물론 재혼 3혼을 해서도 잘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호 조율하고 겪어내야 할 부분들이 많은 만큼 재혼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드릴 내용 잘 기억하셔서 의미 있는 만남을 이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